예, 안녕하세요. 연어입니다. 현재 시각 아홉 시 조금 넘었고요. 예, 우선은 지금 여기 운서인데 오늘 일월 여덟 시쯤에 집에서 나오면서 여기 넙디 오는 거 삥을 하나 탔어요. 먼저 어디 갔냐? 이거 보면 되나? 예, 요거 요거 이만 천 원짜리 예, 넙디 오는 거 타고 여기 운서로 와갖고요. 왔는데 뭐 콜이 뭐 조용해요. 그러다가 일단 이거 미식재 여기 이 번 출구에서 여기 이거 뭐냐, 홍대? 아, 안 가. 하여간 일단은 여기 창고 오 차 가는 거예요. 예, 운서에서 운서 삥 삼만 원. 이야, 이거 좋아요. 이거 어, 이, 이 위원장님 오랜만이신데. <laughs> 우선은 창고 이거 삥 하나 더 탈게요. 예, 삥 하나 더 타고 갔다가 다음 콜 잡으면 돼요. 예. <laughs> 삥, 어, 삥 삼만 원 이거 못 참죠. 이거 뜨기 전에 여기 같은데 출발지로 김포 걸포동 오스타 파라곤 가는 게 육만 오천 원짜리가 떴어요. 그래서 아, 잡을까 말까 고민했는데 이게 뜨길래 이걸 잡았어요. 그냥 저는. 예. 아무튼 지금 이거 이 번 출구에서 뜬 거라서 일단 여기 갔다가 고객 내려드리고 다시 또 걸어와야 돼요. 또 여기까지. 예. 창고 오단집 저희 끝에거든요. 삼목이랑 되게 가까워요. 예. 운서의 끝. 예. 입구 이자 끝. 예. 아무튼 일단 요거 창고 삥 하나 타고 와서 다음 콜 잡은 다음에 영상 다시 이어갈게요. 예, 연어입니다. 예, 우선은 다시 아까 그냥 그거 삥 하나 타고, 예, 저기 택다방에 앉아있다가 콜이 뭐 이것저것 떠긴 했는데 비가 와서 커질까 싶었는데 안 커져요. 그러다가 일단 상도동 육만 오천 원? 일단은 나갈게요. 나갔다가 상도동 여기 보니까 국사봉 쪽이에요. 도착지가 그리 좋지가 않아요. 일단 갔다가 바로 버스 타고 여의도든 용산이든 올라가서, 예, 복귀콜을 빨리 잡고 들어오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출발지도 지금 바로 앞이거든요. 여기 공영주차장이라서. 예, 우선은 일단 요거 상도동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상도 가서 다시 영상 이어갈게요. 예, 연어입니다. 지금 여기 상도동, 예, 도착했고요. 예, 요거 경유가 생겼어요. 여의도를 찍고 왔거든요. 예, 국회의사당역을 들어갔다 나왔어요. 거기 근처 한 분 내려드리고 와가지고 고객님한테 그거 말씀드렸어요. 요거는 그 미터기를 누르고 갈까 말까 하다가 그냥 어떻게 물어봤죠. 물어보니까 자기가, 예, 국회 여의도 가시는 분이 따로 챙겨 주시겠대요. 그래가지고 오케이 하고, 예, 여의도 내려드렸는데 그때 거기서 이만 원이 더 나왔어요. 예, 현금으로 이만 원 더 받았고, 지금 근데 그거 경유 안 하고 바로 왔으면 여기서 버스를 탈 수 있었는데 지금 버스가 다 끊겼어요. 저쪽 반대편으로 넘어가야 돼요. 저기 장승배기 쪽으로 넘어가서 버스를 타야 되거든요. 지금 아니면은 여기서 버스를 타고 지금 여기에요. 지금 여긴데 원래대로라면 여기 앞에 바로 앞에 여기 버스 정류장에서 버스 타고 올라가면 되는데 지금 저쪽 올라가는 버스 다 끊겼고 나오면서 봤거든요. 지금 아니면 여기서 버스를 타고 이쪽 신림 쪽으로 내려가야 돼요. 천상. 그 방법밖에 없을 것 같아요. 아니면은 이쪽 장승배기 이쪽 여기 어디에서 또 버스를 탈 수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이쪽 어디. 근데 거기까지 걸어가긴 좀 힘들고, 예. 그래서 저는, 예, 버스를 타고 일단 저쪽 신림 쪽으로 일단 내려갈게요. 봉천동이랑 이쪽으로 내려가 보고 거기서 콜이 있겠죠? 없으려나? 있어야 되는데 이거는 버스 핑빙 버스고, 예. 아무튼 예, 비가 겁나 많이 와요. 겁나 많이 와요. <laughs> 아, 일단, 일단 저기 건너가서 버스 좀 일단은 타고, 예. 저 버스를 타고, 아, 여의도 가고 싶은데, 여의도 마포? 일단은 저쪽 서, 저쪽 신림 봉천 쪽으로 일단 내려가서요. 거기서 버스를 타고 움직여 볼게요. 그게 나을 것 같네요. 그러면은 잠시 뒤에 이동해서 콜 좀 잡고 영상 이어갈게요. 예, 연아입니다. 예, 우선 지금 봉천역 근처고요. 예, 버스 타고 바로 그냥 넘어와서 보는데, 송도 가는 게 삼만 오천 원 있다가 오만 원을 한 번에 켜서 한 번 더 튀면 가야지 했는데 오만 원에 빠졌어요. 예. <laughs> 그거 하나 날려먹고, 야, 이거 뭐지? 은테크에서 영종이 칠만 천 원에 있는데? 프리미엄 콜인데 저거? 은테크가 어디지? 잠깐 검색 좀 해보자. 은테크? 은테크 신대방이네? 야, 이거 못 가잖아. 어, 갈 수 있긴 한데, 아, 시간이, 아, 빠졌네. 일단 저는 잡은, 제가 잡은 거는 일단은, 아, 이거를, 이거를 한 세 번 튀겼어요. 세 번 튀겼는데 지삼로 뭐 오백구십 번 길 구해서 미리 검색을 해놔봤었거든요. 여기 삼가동이에요. 행정타운 두산 몇 단지 있잖아요. 예, 거기거든요. 일단은 갈게요. 예, 처인구로. 삼가동. 삼가동 갔다가 여기서 삼가동 출발해서 도착하면 한 1시 되거든요. 뭐라도 하나 잡고 나오면 돼요. 어, 근데 날씨는 기온이 더운 게 아니라 이건 습해가지고, 와, 힘든데. 근데 지금 한 시에 오만 구천 원 받고 삼가동을 가요. 예. 금액이 뭔가 좀 맞나 이게? 가는 게? 이거 안 잡았으면 아까 저거 잡았을 텐데 영종 칠만 천 원. 그게 훨씬 좋은데. <laughs> 아, 아무튼 우선은 일단은 요거 갈게요. 일단 어차피 집에서 멀어져야, 예, 고-, 돈 벌면서 와요. 잘라 잘라 오면서. 예. 안 되면 갔다가 삼가동에서 있다가 저기 어디야, 보라동에서 뜬금포로 콜 뜨, 뜨면은 잡고 택시 타면 금방 가요. 예. 그거 노려야 돼요. 아니면은 역북에서 하나 노리든지. 예, 우선은 일단 저기 어디야, 삼가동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삼가동 가서 영상 이어갈게요. 예, 연어입니다. 지금 여기 삼가동 도착했고요. 예. 오, 왜 콜이 하나도 없지? 여기 비 안 왔었나 봐요. 바닥이 안 젖어 있네. 젖어 있긴 한데 이 정도로 젖어 있는 거면은 저녁 때 비가 안 온 거예요, 여기는. 우리 예상인데? 이러면은 안 되는데. <laughs> 와, 이십 킬로미터 바닥에 콜이 하나도 없다고? 카카오는? 야, 십 킬로미터, 로지랑 콜 많아. 십 킬로미터, 십오 킬로미터 바닥에는 서너 개 있고. 야, 이거 큰일 났는데? 여기서 아마 역북동 쪽으로 들어가는 버스가 아마 아직 있을 거예요. 아, 이런 버스. 엔 일 번은 뭐지? 엔 일 번 새로 생긴 건가? 오천 비, 오천삼 비. 아마 저거 얼른 가서 타면은 환승도 될 것 같은데, 아까 전에 동천역에 내려가 있다가 잡은 거라서 나오면서 환승 찍고 나왔거든요. 그러면은 아직 한 시간이 안 됐어요. 제가 콜 잡고 손님 만나러 가고 하는데 십 분, 운행시간 사십 분. 예. 그러면은 저거 환승? 환승해서 일단은 역북동 쪽으로, 예, 칸만 딱 들어가요. 김량장까지 안 들어가고 역북동 거기 앞에까지만 일단 들어가 볼게요. 그리고 삼가동에서도 콜이 나오기는 하는데 지금은 뭐, 예, 잘 안 나오고, 어, 우선 얼른 가서 버스 좀 알아보고요. 어, 저기 어디야, 일단 역북동으로 일단 들어가서 거기서 수원 가는 거 삼만 원이라도 주면 일단 자꾸 나가야겠네요, 분위기가. 아무튼 일단 콜 좀 잡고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연아입니다. 예, 우선 여기 역북동하고 김량장 사이에 있다가요. 일단 송도 육만 원 잡았어요. 일단 갈게요, 육만 원. 아, 이거 안 가면 죽을 것 같아. 이거 송도 삼일육 번지라서 팔공구거든요. 일단 가요. 아, 콜이 하나도 안 떠요, 하나도. 와, 어떻게 이렇게 안 뜨지? 일단 송도 육만 원. 이거 여기서 송도 가는 거 한 한 시간 걸리거든요. 그냥 가야 돼요, 이거는. 아, 진짜 힘들다. 아예 안 떠요, 콜이. 이거 뭐.
여기서 용인 맞춰놓으면은 하다못해 동백 가는 거라도 뜨거든요. 동백 가는 거, 양지 가는 거 이런 거. 그런 거조차도 안 들어와요, 아예. 아무튼 우선 일단 송도 육만 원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송도 가서 영상 이어갈게요. 예, 연어입니다. 지금 송도 도착했고요. 예, 더 테라스예요. 이제 여기서 어디로 가지? <laughs> 아, 아, 또 비 오네. 아, 일단 비 오니까 우산 좀 쓰고, 그러니까 오는 거냐 마는 거냐 이건 또, 아. 어, 이제 여기서 지금 비가 와서, 예, 못 타고 바이크 타고 갈 수가 없어요. 이거 일기 뭐지? 송도에서 송도 일기인데 네 시 십 분 이십 일? 십팔, 십구 일 토요일 거네? 토요일 거? 일기인데? 토요일에 저 골프 일기 같은데? 골프 일기 네 시 십 분, 네 시 십 분이면 시간 좋은데? 일단 조금 좀 이따 영상 끊고 한번 콜카드 까서 한번 보고, 너무 멀리 가는 거면 아, 빼면 되고. 아, 우선은 여기 아, 못하고 저쪽으로 넘어가긴 해야 돼요. 지금 세 시라서 이제 콜이 안 떠요. 예. 어저께처럼 이만 오천 원짜리 영종 또 줘봐봐요. 빨리 가게 집에. <laughs> 진짜 주면 갈 거예요. 월드마크 칠 단지에서 풀, 청학풀장 찍고 청학동 성당 이만 육천 원. 송도 저쪽에 기사님들이 없나? 뭐 삥, 요거 하나 만약에 옆에서 떴으면 제가 이거 갔어요. 이거 갔다가 청학동에서 슬슬 걸어가지고 집에 가면 되거든요. 버스 타고. 어... 아메리칸 타운에서 원당 가는 것도 있고. 왜 송도에 콜이 많지? 희한하네. 이건 또 뭐야 이건 또. 네, 아무튼 우선 슬슬 걸어가 볼게요. 걸어가다가 영종 뜨면은 또 우산 쓰고 자전거 타면 돼요. 어저께처럼 허벅지 다 젖고. 예, 매우 좋아요. 예. 그러면은 다음 콜 잡게 되거나 뭐 하면 또 영상 이어갈게요. 예, 연어입니다. 지금 여기 저 여기 뭐야 인천대교 다리 밑에 있거든요. 이거 앞으로 못 나가요. 지금 이거 태풍인데 거의. 와, 이거 지금 보이세요? 와, 이거 태풍이에요, 태풍. 야, 이거 앞으로 못 나가, 나 지금. 인천대교 밑에 숨어 있거든요, 지금. 와, 이거 태풍이에요, 태풍. 이 정도면, 이 정도면 이거 사람 날라가요, 이거 진짜. 와, 이거. 와, 이 미친다, 이거. 진짜. 나 이거 못 나가. 여기서 갇혔어요, 지금. 일단 송도에서 갇혔고요. 일단은 피플카가 있어도 이건 못 가요. 피플카 있는 데까지 지금. 저기 저 국제 업무도 업무단지역 거기에 피플카존이 있어가지고 피플카가 만약에 있다고 하더라도 이건 나 집에 못 가요, 이거. 와, 이러면은 이거 인천대교 건너갈 때도 이거 정신, 아, 이거 정신 나가는데? 아무튼 일단 이게 영상에 잘 담기려나? 모르겠는데 아무튼 말도 안 되게 와요. 예. 태풍급이에요. 태풍급. 와, 번개도 치고 난리 났어요. 예. 아무튼 일단 나 저 갇혔고요. 집에는 못 갈 것 같고요. 일단은 예, 변동사항 생기면 다시 영상 이어갈게요. 예, 연어입니다. 지금 여기 연수동이에요. 예, 연수동이라고 해요. 다 청학동, 연수동 뭐 똑같으니까. 아무튼 아까 전에 거기서 그 앞에 영상 그거 태풍 오는 거 영상 찍고 나서 서 있었는데 그 밑에 서 있었어요. 그냥 서 있었는데 누가 빵 하더라고요. 예. 그래가지고 보니까 뭐 대리기사님이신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뭐 <clears throat> 오늘 첫 콜을 그쪽에서 잡으셨나봐요. 그래가지고 나가면서 여기 기사님들 있으면 태워 나가신대요. 항상 팔공구에서 첫 콜을 잡으시면 차, 자차로 쏘신다고. 예. 그래가지고 그분 차 픽업을 받았어요. 픽업을 받았고 여기 나보고 어디까지 가니에요? 그래서 혹시 여기 이쪽 피플카존까지 가줄 수 있냐니까 가주신대요. 가주신다고 해가지고 삼천 원 달라고 하시더라고요. 예. 근데 아예 어떻게 삼천 원만 드려요. 그래서 그냥 오천 원 드리고 여기까지 왔고 피플카 예약했고, 예, 오면서 오천 원에다가 여기서 피플카 또 타고 들어가면 한 돈, 또 돈만 원 나와요. 톨게이트비가 많이 나와서 여기서는 해서 오늘 이제 아예 마감까지 다 칠게요. 잠깐만, 몇 분? 이 분. 어. 오늘 이렇게 탔어요. 이십오만 오천 원 탔고, 와, 여기서 이제 피, 오천 원 피플카 비용 한 돈 만 원 나가니까 이렇게 다 하면은 오늘 좋진 않네요, 매출이. 처음에 삥을 두 개 타는 바람에 이때 아, 나가는 걸 잡았어야 되는데 선택을 잘못했어요. 아무튼 오늘 다들 수고들 하셨고요. 저는 이만 피플카, 예, 요거 이제 피플카가 이상만 없으면 저는 사진 안 찍고 그냥 가거든요. 예. 큰 이상 없으면 뭐 내가 운전하다 사고 나면 그건 어차피 내 책임이니까 뭐. 예. 뭐 크게 이상 없으니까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다들 수고들 하셨고요. 저는 이만 마감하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내일 뵙도록 할게요. 안녕히 계세요.